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우재 주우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에 살까요 말까요 할 건데, 저희 그 살말이 두 편으로 나눠서 나가다 보니까 살말은 보통 이 착장 소개를 처음에 하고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착장 소개를 하고 살까요 말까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켓으로 입고 있는 거는 쿠어의 자켓이고, 트러커의 아마 2세대를 재해석해서 만든 그런 가죽 자켓이고, 복각 브랜드와는 다르게 이렇게 포켓까지 있어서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가죽 trucker입니다. 가죽 trucker고, 그리고 데님은 가장 무난하게 제일 많이 입고 있는 리바이스 LVC의 44501. 시계는 제가 그때 시계 얘기하면서 세이코 얘기를 그렇게 했는데 세이코에서는 가만히 계시고 갑자기 해밀턴 쪽에서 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시계를 너무 좋아해주는 저의 모습이 예뻐 보이셨는지 인트라매틱 역팬더 버전을 보내주셨고, 수동시계예요. 감아줘야 되는. 매일 일어나서 나갈 때 이렇게 가는 소리 들리나? 요 재미가 있는 그런 수동시계입니다. 반지는 와인드업이라는 브랜드, 예전에 제가 아마 살말하면서 언급했던 그 브랜드입니다. 와인드업. 팔찌는 에버글로우라는 브랜드의 팔찌고 특이하게 생겼죠. 너무 예뻐요. 요즘에 자주 차고 있습니다. 소파는 에싸, 아직도 여전히 잘 사용을 하고 있고, 거의 뭐 요 자리, 원래 메인은 여기다? 근데 진짜 여기에 내가 등을 닿잖아. 그러면 못 말려. 내가 여기에 몸이 이렇게 닿으면은 주체가 안 된달까? 절대 안 움직여요, 여기서는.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고자 여기 앉습니다. 여기 앉고, 제 지금 등을 대고 있는 거는 원래 베개인데 얘는 이렇게 길게 나오는 베개예요. 퀸 사이즈 정도로 알고 있는데 그 침대 전체를 이렇게 가로지르는 그 정도 길이라서 이렇게 막 뒹굴뒹굴 거리면서 잘 수 있는 그런 베개인데, 저는 지금 쓰다가 소파에 한번 갖고 나와서 이렇게 기대봤는데 야, 얘랑 조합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서 여기서 최소 3시간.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게 있어요. 제가 오늘 살말을 할 건데 여기서 할 거 아니고요. 제가 이번에 저 또 광고계에서 그렇게 찾으신다 또. 뭐, 아니 저야 뭐 감사한데 제가 볼 때는 이미지가 그래도 잘 맞는 데스커. 예, 저희 작업실에도 지금 설치를 했기 때문에 저기 가가지고 데스커에서, 왜냐면 요즘에 가만히 앉아서 일을 못해요. 일어섰다 앉았다 하거든. 일어서면 올리고 앉으면 내리고 할 수 있는 데스커에 가서 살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너무 스마트하니까. 자, 여기입니다. 저의 그 작업실에 한 공간을 지금 풀세트로 다 이렇게 설치를 해놨는데, 이 선반이랑 뭐 밑에 있는 수납장이랑 이런 것도 다 데스커 제품들이고, 모니터 arm, 모니터 받침대 이런 거 다 데스커 제품들이에요. 이렇게 공간들로 제가 지금 작업실의 한 켠을 좀 꾸며놨는데, 제가 실제로 광고 촬영할 때 썼던 테이블이에요, 이게. 더 새로운 나를 만날 때까지.
모두를 움직일 가능성. 데스커. 제가 실제로 요거 많이 제가 작동을 해봐가지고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지금 하나씩 멈추잖아요. 이 멈추는 이유가 제가 즐겨찾기를 해놨기 때문이죠. 그래서 높이별로 원하는 4가지 포인트인가로 질찾을 해놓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그래서 내가 뭐 이렇게 하다가 앉아있기 너무 좀 그렇다. 기대면서 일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프로페셔널하게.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가. 어디까지 올라가? 여기까지 올라가. 여기까지. 그래서 내가 일어나서 하고 싶다. 여기서 이제 서서 하는 거야. 서서. 다시 이렇게 하면은 내려가. 또 앉아. 앉아서 또 이제 하는 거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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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laughs> 제가 원래 예전 작업실에서 그 일반 데스커 책상을 썼었어요. 흰색. 그때도 느꼈지만 되게 견고해요. 전체적으로 진짜 힘을 남자 두 명이서 써가지고 뭐 이렇게 밀거나 들지 않는 이상은 작업하면서는 막 흔들릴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은, 거의 없을 것 같은 그런 좀 단단한 느낌이고, 이 데스커가 이렇게 뭐 세트로도 꾸밀 수 있지만 본인이 원하는 대로 그냥 그 아이템별로 사서 공간을 꾸밀 수가 있거든요. 뭐 길이나 높이 같은 것도 아이템별로 이렇게 조금 나눠져 있는 것 같으니까 본인이 사용하시는 어떤 뭐 작업실이나 아니면 방이나 이런데 본인 취향에 맞게 세팅을 해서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매번 살말 시작할 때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사란다고 사지 마시고 사지 말란다고 안 사지 마십시오, 제발. 뭐 요즘은 약간 추구미가 그래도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눈이 이제 일주일, 이주일 간격으로 바뀌기 때문에 저의 말을 꼭 따라야 된다, 뭐 혹은 너무 많은 영향을 받아야겠다라는 생각 마시고, 그냥 친구가 야 그거는 사도 되겠다, 그거는 별론데 사지마 하는 정도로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라 나일론 크로스백 살말 송송우진님, 고등학교 2학년 남학생 10월 제주도 수학여행 때 가지고 갈 가방 고민.
주로 지갑, 핸드폰, 아이팟, 자외선 크림 정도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을 찾고 있습니다.
요런 거는 딱 좋죠. 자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고등학교 때 공부를 주로 이제 하시겠죠? 본업이 놨나 이미? 그래도 하겠지. 기본적으로 갖고 있겠지. 사실 이때 뭐 어떤 브랜드를 입고 어디 거 좋아하고 하는 게 모르겠어요. 전 크게 중요한가라는 생각. 그래서 요런 상황에서 제일 손 뻗기 좋고 제일 편하게 구할 수 있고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게 이제 스파 브랜드인데, 자라에 보면은 뭐 이거 아니더라도 되게 많을걸? 조그만한 가방들이. 아니면 그냥 다른 스파 브랜드들에도 가방들이 되게 많잖아요. 특히 뭐 유니클로 이런 데는 나일론백들이 조그만한 것부터 큰 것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그런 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사세요. 이거 괜찮다. 근데 사실 거면은 밑에 거 사세요. 밑에 거. 여기에도 포켓 있는 거.
여기다가 에어팟 넣으면 되겠다. 너무 보기 좋은데요. 사실 고등학교 2학년입니다 이러면서 구찌백을 고민하고 있어요. 이러면은 뭐 멋있지, 멋있는데 이런 게 좀 더 보기가 좋네요. 뉴발란스 993 모델 D 2E 살말, 요게 이제 발볼 넓이에요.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D 발볼이 스탠다드, 그 다음에 E가 좀 와이드한 거. 이거는 제가 어떻게 정해드리죠? 발이 어떻게 생긴, 발 사진이라도 올려주든가. 지금 지옥에서 온 판사 거기에 출연 중인 왕발 형사가 있어요. 한다운 형사라고. 그분이라면은 2E가, 2E도 작지 사실. 근데 이제 어떻게든 껴넣을 수 있지. 근데 본인이 그 정도의 발에 특화된 사람이 아니다? 그러면 뭐 웬만하면. 근데 이게 있어요. 뉴발란스는 특히 993 같은 거는 그 꽉 매가지고 shoelace 부분끼리 딱 붙었을 때에 그 나오는 멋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원하시면 2E 사셔가지고 그냥 꽉 메고 다니셔도 괜찮지 않을까? 아무튼 지옥에서 온 판사 많이 사랑해 주시고 보실 때 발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범인을 쫓는데 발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자, 아디다스 토바코. 와, 이건 아직도 올라오는구나. 브라운색이어서 아무 옷에나 잘 어울릴지 모르겠어서 고민 중입니다. 아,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가지고 있는 아이템은 에어포스 올힌, 로맨틱 무브 첼시 부츠, 우포스 쪼리, 조던 로우 회색 정도?
토바코는 제가 예전에 한창 아디다스 얘기 많이 하고 할 때 여러 번 얘기 드렸던 이제 제품이고, 요게 되게 얄쌍하고 납작하면서도 그 쉐입이 되게 예쁜데 또 어떻게 보면은 되게 어려울 수도 있는, 삼바나 뭐 가젤 같은 거에 절여져 있는 상태로 보면 비슷할 것 같으면서도 조금 더 어려운 쉐입이거든요. 근데 또 이거를 또 잘 신으면 너무 예뻐. 그래서 인기가 되게 많은 건데 지금은 가격대를 보니까 많이 거품이 좀 빠지면서 좀 스테디한 아이템으로 좀 바뀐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토바코는 특히 뭐 요런 다크 브라운 컬러 요런 거는 클래식하게 하나 사놓으시면은 주구장창 신을 수 있는 요런 게 이제 딱 그 정도 선인 것 같아요. 이게 피크를 찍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유행을 막 그렇게 안 타는 느낌이랄까? 메인스트림에서 거의 차트에 올랐던 아이템들은 시기가 지나면 못 신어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사람들 눈에 소비가 너무 많이 됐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애매하게 소비된 애들 있죠. 이런 것들이 오래 가는 거예요, 오히려. 그러니까 요 정도 되는 뭐 모델들은 저는 지금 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킨 신상 재스퍼 살까요 말까요? 오우, 닌자 거북이 같은. 와, 강렬한데? 고민 중이님, 안녕하세요. 20살 대학생입니다. 신발이라고는 학창시절에 부모님께서 사주신 운동화 몇 켤레가 전부이기 때문에
내돈내산으로 새 신발 하나 장만하려고 하는데요. 흔한 아이템 사려고 했는데 문득 보게 된 이 상품 컬러가 너무 제 취향이라서 계속 고민 중입니다.
필라 운동화 있고요. 엄브로 운동화 있는데 중3 때부터 신어서 상태가 좀 안 좋아요. 아, 진짜로 그 학생분들이 많이 신는 신발만 신으셨구나. 이게 그래서 이게 무서워.
이게 아까 제가 고등학교 때는 막 여러 브랜드 입는 게 크게 의미 없다고는 얘기했지만 제가 얘기한 그 의미 없음은 비싼 거 얘기하는 거예요. 비싸고 되게 막 허세를 위한 막 어떤 친구가 하나 입었다고 해서 그 브랜드 나도 따라 사고 이런 게 의미 없다는 거지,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는 건 되게 좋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한두 개 딱 갇혀서 이제 하다 보면은 이상한 데로 튈 수밖에 없어요. 제가 그랬거든요. 제가 고등학교 때 엄마 아빠가 옷을 하도 안 사주니까 묵혀있던 어떤 이런 한들이 홍대를 들어가자마자 홍대 앞에 이 별천지야. 여기는 막 로드샵도 많고 막 사람들이 하고 다니는 게 미쳤어요. 그러니까 그때 제가 막 온갖 거를 막 특이한 거를 막 사기 시작하면서 제가 이게 막 이렇게 하다가 지금 기준을 잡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상한 데로 이렇게 튀어요. 억압이 좀 있었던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면서 지금이라도 뭐 뒤늦은 경험을 막 여러 개를 쌓아보면서 본인한테 어울리는 그 기준점을 찾아가야 되는데 아마 되게 매치하기 어렵긴 할 거예요. 컬러가. 톤이 다운된 그린 옐로우 컬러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실물로 보면 또 어떨지 모르지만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원색에 가까운 그 컬러이기 때문에 굉장히 소화하기 어렵겠지만 뭐 본인 마음에 들면 한번 경험해 보시고, 그리고 아 나는 이런 원색 컬러가 되게 잘 맞는 무드가 있구나 뭐 이런 거를 느끼시면은 이쪽으로 쭉 가셔도 되고, 경험 삼아 기준을 한번 잡고 싶으면 한번 사봐도 되지 않을까. 피그앤헨 살말 액세서리 브랜드인가 봐요. 그냥 예뻐서 사고 싶어요. 액세서리는 애플워치 하나요? 액세서리가 하나도 없으신 상태라면 안 질리고 매일 찰 수 있고 여기저기 막 전혀 어떤 거리낌이 없으려면은 그냥 실버 팔찌 하나 디자인 막 세지 않은 거 하나 사가지고 그냥 매일 차는 게 좋아요. 내가 막 액세서리가 막 액세서리 함이 있어가지고 거기가 막 차 있어. 그러면은 특이한 거 사고 아니면 뭐 이런 거 사도 괜찮은데 지금 전혀 없다고 하니까 처음에 그냥 시작할 수 있는 걸로는 까만색 가죽 팔찌 혹은 그냥 은색 실버 팔찌 정도. 제가 여러 번 얘기했던 뭐 블랙도, 와인드업, 에버글로우, 넘버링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국내에도 되게 많은 액세서리 브랜드들이 있으니까 그런 데서 가격대 맞는 걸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새내기 백팩 살까요 말까요? 아, 백팩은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안 될까요? 네, 조금만 더. 왜냐면 저희가 지금 제작기 안 그래도 물어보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작기 한다고 그랬는데 왜 안 나오나요? 왜 이렇게 오래 걸리죠? 늘 이런 것 같아요. 별 신경 안 쓰겠지 하고 그냥 얘기한 건데 생각보다 그거를 기다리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원래는 9월, 10월 중에 내려고 했어요. 근데 이게 조금 더 실용적이고 조금 더 제가 마음에 들게 내고 싶어서 사실 샘플을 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조금 더 늦어질 것 같은데 백팩은 바로 넘길게요. 두 번째 명품 가방 살말 고민 중인 이유, 가죽 가방을 사고 나서 뭔가
가볍게 데일리하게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닐 두 번째 가방을 사고 싶어서 고민 중입니다. 소장하고 있는 아이템은 보테가 가죽 토트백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굴레에 빠지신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보통 경로가 이래요. 잘 봐봐요. 그때 마음가짐이 진짜야. 아, 이거 하나만 있으면 돼. 처음에. 딴 거 필요 없어. 그래서 오래 쓸 수 있는 가죽 가방으로 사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가죽 가방을 하나 사. 매면서 이제 느끼지. 아, 조금 무겁네 라는 생각이 이제 올라오거든. 그러면서 나일론 백 쪽으로 이게 슥 둘러보게 돼. 자연스럽게 프라다로 갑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프라다의 나일론 백들을 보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합리화를 시켜요. 이게 내 인생을 같이 갈 아이템이 <laughs> 하나가 아니라 한 세트가 필요하다라는 쪽으로 이제 생각을 바꾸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가죽 가방 하나, 나일론 가방 하나 이렇게 해서 명품 두 개로 쭉 갈 거야 라는 생각, 거기서 끝날 것 같죠? 크기, 이제 크기로 가. 여행용으로 조금 작은 거 하나 필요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점점 늘려가는 그 굴레에 이제 빠지게 된 건데, 근데 뭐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건 아니고 지금 요 두 개 중에 고민을 하시는 거면은 압도적으로 프라다 이 나일론 백이 실용적으로나 아니면 뭐 매치하기로나 조금 더 좋죠. 지금이라도 손 뗄라면 뗄 수 있어요. 한 두 개 선에서 멈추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확실히 써보면 또 달라. 저도 요즘에 뭐 버버리 백을, 나이트백을 매일 메고 다니는데 좋아요. 네, 좋습니다. 닥터마틴 2046 살까요 말까요? 사실 운동화만 신는데 이건 어디에도 다 어울려 보입니다.
공홈에는 사이즈가 없는데 쿠팡에서는 사이즈가 있는데 여기서 구매를 해도 되는지도 같이 여쭤봐요.
쿠팡에서 사도 되는지 저한테 물어본다고요? 근데 이거 쿠팡에 있는 닥터마틴 공식 샵 같은데? 그럼 사도 되지 않아? 아, 요즘 쿠팡에서 아이폰도 사는데 그렇게 따지면은 다 사면 안 되죠. 근데 이거 2046 이게 요 모델로 저희 수프림이랑 콜라보도 했던 모델이고, 그 우리가 알고 있는 1461 스무스 있잖아요. 사물. 그거보다 빡세요. 쉐입이나 이런 게 조금 더 얄쌍하고 toe나 이런 데 2겹, 2겹으로 돼 있고 이러거든. 그러니까 이게 신어보면은 약간 철판까지는 아니야. 안 구부러질 것 같아, 신발이. 그런 처음에는. 근데 뭐 신다 보면 당연히 부드러워지겠지만 아마 조금 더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요게 매장을 가도 세일을 항상 하고 있었고 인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뭐 본인이 디자인이 괜찮고 이걸 견뎌서 부드럽게 할 수 있는 용기가 있다면 저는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쿠어 가방 살말. 아, 제가 지금 이 쿠어 옷을 입고 있어서 괜히 또 사지 말라고 하기가. 주구장창 백팩만 매다 보니 너무 식상해서 크로스백을 하나 사려고 하는데 인터넷을 보다 르메르 크로아상 백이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지만 가격이 너무 큰 부담이 되는데요. 그러다
쿠어 하프문 크로스 레더 토트백 눈에 들어왔습니다. 평소 미니멀한 패션을 많이 입어서 잘 어울릴 것 같지만 처음 매보는 스타일이고 색상도 갈색 레더여서 고민입니다.
가죽 그 질감, 지금 이 사진으로 이렇게 보이잖아요. 막 얼룩덜룩한 이거 실제로 보면 좀 세요. 저는 이 가방은 진짜 이 가방 룩에 맞게 입을 때 활용할 수 있는 가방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쿠어의 다른 가방들 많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더 뭐가 있을까? 잠깐만.
쿠어 가방. 이번 시즌에는 발매가 안 됐나 보네. 예, 발매가 안 됐습니다. 어차피 이거 지난 시즌 거고 딴 거 사세요. 차라리 이 자켓은 어떨까요? 가방은 뭐 있는 거 매면 되지. 뭐 자켓이 주는 힘이 더 세니까. 나이키 자크미스 포스 1 고민 중인 이유는 제가 20대 초반인데 한 달에 옷 쇼핑에 50만 원씩 쓰는 게 맞나 싶어서입니다. 그리고 유행이 좀 지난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 살로몬 신발을 좋아해서 흰색, 검은색 가지고 있고요. 에어포스 흰색, 아식스 두 켤레, 아디다스 조던, 기타 등등 신발은 꽤 많은 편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싸빤데. 여러분, 특히 콜라보 제품은 되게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나와가지고 사람들한테 스테디하게 사랑을 받으면서 계속 생산이 돼서 나오는 콜라보 제품들 외에는 그때 지나면 저는 거의 그냥 끝이라고 봐요. 이 세상 사람들이 모두 그냥 저 같은 생각이면 상관이 없다? 근데 사실 많은 분들이 남들이 어떻게 입는지, 내가 지금 신는 게 유행이 지난 건지 이런 걸 많이 신경을 쓰고 살잖아요. 그런 이 세상의 분위기에서는 저는 요거는 이미 지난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실제로 신는 거 보면 되게 어려워요. 이렇게 된 느낌이라 되게 어렵기도 하고. 그리고 20대 초반에 한 달에 50만 원. 나 어릴 때 나한테 지금 칭찬하는 게 뭔 줄 알아요? 20대 초반에 옷에 돈 많이 안 쓴 거. 나 진짜 빈티지만 사고 막 되게 저렴한 것만 샀거든요. 그러면서 내 거를 이제 찾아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투자가 되는 이 수업료가 많으면 좋겠지만 그게 많다고 해서 내 스타일의 이 상승도랑 이 정비례하는 건 아니거든요. 얼마나 그 알바를 많이 해서 많이 버시는지 모르겠지만 뭐 신발 많으시면 요 정도는 좀 참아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앉아있기가 조금 불편해서 잠시만요.
서서 하실 거예요?
잠시 굉장히 그 짧은 시간 동안 자 볼게요. 되게 뭔가 그 프로페셔널해 보이지 않아? 데스커에서 일하는 나 좀 멋있을지도. 반스 송민수 할말 맹구야 놀자님. 이거 내 아이디인데? 아, 요거 반스 재팬에서 뭐 이렇게 콜라보해서 나왔던 제품인데 제가 이때 요 신발이랑 해서 옷이랑 다 그때 그 제품들이 입고 아마 사진을 찍었었죠. 우재형 인스타에서 마음에 들어 저장했습니다. 어느 착장에나 어울릴 법한 신발을 찾고 있는데 요거 괜찮을까요? 참고로 요즘 리바이스 청바지에 푹 빠졌습니다. 이 제품도 콜라보 제품이다 보니까 사실 어느 착장에나 어울릴 법한 신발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리바이스 청바지에 푹 빠져 있다고 하니까 데님이랑은 역시 부츠나 계절감에 맞게 가죽 슈즈 쪽으로 좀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리바이스 좋아하시면은 레드윙도 한번 좋아해 보세요. 저도 사실 그랬었고, 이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레드윙이 약간 비싼 축에 속하는 부츠로 많이 좀 인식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 보통 부츠 브랜드들이 가죽이 있잖아요. 가죽을 가져다가 이거를 가죽 부츠를 만들 수 있는 가죽으로 한번 이렇게 가공을 하고 그걸로 부츠를 만든단 말이에요. 근데 이 가공을 하는 이 공장이 따로 있어. 근데 레드윙은 자체적으로 이걸 갖고 있어요. 그래서 레드윙 안에서 가공까지 해서 바로 부츠로 만들기 때문에 단가가 되게 낮게 나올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퀄리티, 가죽, 그 다음에 이름값 뭐 이런 걸 다 따져봤을 때 레드윙 제품이 그렇게 막 고가라고 하기에는 되게 저렴한 부츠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런 쪽으로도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할리 부츠 살말. 대학교 다니고 있는 남자입니다. 맨날 운동화만 신다 보니 다른 신발을 사보고 싶은데 뭔가 구두는 좀 먼 느낌이고 부츠가 예뻐 보여서 사고 싶은데,
팀버랜드는 너무 다들 신고 다니는 느낌이라 별로 느낌이 안 가서 가격도 도전하기 쉽고 색깔도 마음에 들지만 뭔가 잘 신을지 모르겠네요. 할리부츠를 사야 할까요? 아니면 돈을 좀 더 보태서 더 좋은 걸 살까요?
이게 어쨌든 그 모터사이클 브랜드들이 옷도 잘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 할리도 옷을 되게 잘하잖아요. 잘하는데 확실히 그건 있어요. 그냥 일상생활에서 많이 신고 잘 신을 수 있는 거는 부츠 브랜드에서 부츠를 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츠 전문 브랜드에서 부츠를 구매를 하는 게 오래 신을 수 있고 일상생활에서도 그냥 사람들한테 이렇게 보여지기도 그냥 무난해 보이고 할 수가 있으니까, 저는 차라리 닥터마틴 20만 원대 초반 정도 주고 8홀 같은 걸로 그냥 구매를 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그리고 닥터마틴에도 이런 컬러가 나오거든요. 그 이런 브라운 톤의 가죽 컬러가 나오거든요. 이런 것도 한번 8홀 중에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면 제가 이거를 경험을 해봤으면 좀 뭔가 좋으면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할 텐데 부츠나 이런 걸 제가 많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확신이 안 서서 개인적으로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닥터마틴 정도가 되게 좋지 않을까. 온러닝 클라우드 몬스터 살말. 아, 온러닝 이제 진짜 메이저가 됐죠. 온러닝은. 온러닝을 소수가 발견하기 시작했을 때쯤에 여행 중에 온러닝이라는 브랜드를 봤어요. 그래서 이건 뭐지? 이랬는데 그때 당시에 일본 사람들이 이거를 막 엄청 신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나는 첫인상은 그냥 약간 억지로 유행을 일본에서 좀 만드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근데 한국은 그 아직까지는 이게 막 그렇게 막 알려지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나중에 나도 한번 저걸 사서 신어볼까? 근데 구하기 어려운 기본 모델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그때도 일본에는 잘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막 예쁜 게 없어서 그냥 안 사고, 솔직히 말하면 그때 저는 안 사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뭐 별로라는 게 아니고, 전 사실 이렇게까지 붐이 일면 저는 그닥 그렇게 마음이 멀어져요. 그리고 클라우드 몬스터 이게 아마 파프랑 콜라보한 그 모델일 거예요. 그게 너무 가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그냥 이걸 많이 구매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본인이 검정색 신발 필요하고 그리고 러닝 조금 하는 거 좋아하시고 이러면은 아직까지는 뭐 온러닝은 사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딱히 그렇게 막 관심이 없어요. 발 300 사이즈 닥터마틴 2976 첼시 부츠 살까 말까요? 발 300 사이즈면은 재영이 아이디는 아닌데? 제가 어릴 때 요거 좀 신고 다녔었거든요. 이거 오래 신으면 되게 편하긴 한데 일단 300 사이즈를 구하기도 힘드실 거고, 저는 약간 닥터마틴은 저는 끈이 있는 거를 해서 그 1460 같은 거를 약간 oversizing 해가지고 진짜 꽉 매가지고 그 가죽이 막 찌그러지면서 신는 뭐 그게 저는 훨씬 더 멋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첼시 부츠는 결국 발 넣고 빼고 편해야 되고 걸어다닐 때 되게 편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늘 말씀드리는 블런드스톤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하게 신을 수 있지 않을까? 닥터마틴에서는 끈이 있는 거를 조금 고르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좀 편하게 신으실 거면은 블런드스톤. 근데 블런드스톤도 300 사이즈가 있을까? 근데 블런드스톤이 약간 크게 나와요. 제가 280 사이즈를 신는데 저한테 이만큼 남거든요. 그러니까 290 사이즈 신으면은 그래도 300까지는 커버가 되지 않을까. 미하라야스히로 블레이키 살말 한참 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부담스러운 가격 때문에 고민하다가 이번에 모아둔 돈으로 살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야스히로를 대체할 만한 신발이 있다면 추천도 해주세요. 제가 예전에 이제 하울 영상 찍으면서 그때 제가 사온 야스히로 블레이키 올검이 있잖아요. 그거 아직도 개시 못했습니다. 야스히로? 난 절대 안 사. 난 절대 안 사 하다가 여행의 어떤 그 분위기에 취해서 나의 지갑이 좀 열려 있을 때 그 올검이고 마침 내 사이즈가 하나 남아있고 가격이 20만원대 중반인가 했었기 때문에 구매를 했었는데, 미하라야스히로는 무턱대고 신을 만한 신발은 아닌 것 같아요. GDC가 그거 딱 신고 스타일링 한 거 보면은 진짜 착붙이잖아요. 근데 옛날에 그 트리플 S처럼 그냥 슈즈에만 꽂혀서 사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느닷없어. 상의 하의는 그냥 따로 놀게 입은 다음에 이것만 신으면 다 되는 줄 안단 말이야. 그렇게 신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신발이 특히. 근데 이게 유행 아이템이고 남들이 다 신으니까 나도 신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잘못 구매하신 분들이 되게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본인이 이거를 진짜 소화할 수 있는 어떤 룩이나 뭐 그런 게 없고 그냥 진짜 미하라야스히로가 신고 싶어서 사시는 거면 저는 개인적으로 강력하게 반대를 합니다. 네.
자, 오늘 데스커와 함께 살까요 말까요? 신발 잡화 편을 한번 해봤습니다. 머릿속으로는 살말 살까 말까 찍으면서 좀 일어섰다 앉았다 하면서 찍으려고 그랬는데 단 한 번 있었죠? 일어섰다가 앉은 게. 확실히 저는 앉아있는 게 편한 것 같고, 앉아있는 상태에서도 높이를 좀 조절해가면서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편은 의류 살까요 말까요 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고 알림 설정은 하지 마세요. 안녕히 계시렵니까?